오늘 요한복음 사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삼 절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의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먼저 요한복음 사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삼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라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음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신하가 이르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내려가는 길에서 그 종들이 오다가 만나서 아이가 살아있다 하거늘 그 낫기 시작한 때를 물은즉 어제 일곱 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하는지라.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을 통하여서 참된 말씀의 능력과 축복을 확인하는 응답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계시의 영, 지혜의 영 대신 성령 하나님을 허락하여 주셔서 그 성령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우리 마음의 눈을 밝혀주셔서 하나님을 알고 누리며 또한 마음의 눈을 밝혀주셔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사실적으로 붙잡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는 먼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 점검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잠언 삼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을 보니까요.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때로는 우리의 명철, 우리의 생각, 우리의 경험, 우리가 가진 것들을 더 많이 의지할 때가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하지 말고 우리의 마음을 다하고 우리의 모든 전 인격적으로 여호와 우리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믿고 의지하고 따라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일에 진짜 하나님이 역사하신 것, 하나님이 인도하신 것들을 인정하고 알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그 속에서 뭐가 보이냐? 하나님이 준비하신 그 길을, 그 길을 보고 그 길을 인도받는, 그래서 우리가 그 길에 인도받는 사람이 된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우리는 때때로 진짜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불신앙과 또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 이 믿음 없는 상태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뢰하지 못하고 신뢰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때는 우리가 진짜 하나님 앞에 정말 겸손하게 또한 사실 그대로 고백하며 우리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시도록 기도하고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그리스도의 말씀을 믿을 수 있는 그 믿음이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를 분명히 해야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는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무엇 안에 있어야 되냐면 그리스도의 말씀 안에 거하는 우리의 생각과 행동과 판단과 결정과 모든 것이 그리스도의 말씀 안에 있는 그것을 통해서 모든 것이 나오는 응답을 누리면 우리가 그리스도의 제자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참된 진리, 예수 그리스도, 참된 복음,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그것을 통해서 참된 자유를 누리는, 해방을 누리는 응답을 분명히 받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것이 아니라 말씀 안에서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전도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좀 붙잡아야 될 것은 첫 번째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의 능력을 붙잡아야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과 같이 신하의 아들이 죽게 됐고 거의 죽게 됐고 아무 소망이 없는 그 상태 속에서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가 또한 치유받은, 응답받은 것들을 우리가 확인했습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치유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 또한 그리스도의 말씀인 것을 오늘 말씀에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읽었던 말씀에 요한복음 사 장 오십 절 오십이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 믿고 가더니 내려가는 길에서 그 종들이 오다가 만나서 아이가 살아있다 하거늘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언제 살아있는지 어떻게 그렇게 역, 이, 일어났는지 물어보니까 예수께서 말씀하신 그때 그 시간인 것을 확인하게 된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오늘 확인했습니다. 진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때의 치유의 역사, 거의 죽게 돼서 소망이 없는 사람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마가복음 오 장 사십일 절 사십이 절에 보면 회당장 딸이 죽게 된 상황이었습니다. 또 그때 예수님께서 가셔서 사람들이 죽었다고 통곡하고 곡을 하고 있는 그 현장에 가셔서 그 소년을 살리는데 오늘 읽었던, 아, 오늘 마가복음 오 장 사십일 절 사십이 절 읽어보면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쿰 하시니 번역하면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가 열두 살이라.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이라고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죽음에 있었던 이 소년을 살리는 것이 또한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그 치유의 말씀으로 살리신 것입니다. 요한복음의 십일 장에 나사로를 살리실 때도 무덤 문을 또한 여시고 나사로야 나오라고 했을 때 그때 그 동동 그것을 배를 베고 옷을 입는 상태에서 오게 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 칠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에 보면 또한 갈릴리 호수에서 귀먹고 말 더듬는 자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여졌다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까 열리라라고 에바다 말씀하시니까 귀와 혀가 열리고 풀려서 분명히 듣고 말할 수 있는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확인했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은 그래서 그 말씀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운동력이 있어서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전인, 영혼과 육신과 마음과 생각, 우리의 전인, 우리에 관련된 모든 것들을 살릴 수 있는, 바꿀 수 있는, 살아나게 만드는 역사가 분명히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말씀을 붙잡을 때 치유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또한 붙잡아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 믿음을 주시는 그리스도의 말씀을 또한 우리가 붙잡아야 되겠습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 보니까요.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참된 믿음의 시작이 성령 하나님이 그리스도의 말씀을 우리가 들을 때 우리 안에서 그 말씀을 통하여서 믿음이 생겨나도록, 또한 중생의 역사와 함께 믿음이 생겨나도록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해서 참된 믿음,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복음 속에 우리 죄인이 하나님의 의를 얻게 되는 그 축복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 복음 속에 믿음이 시작되고요. 또 계속해서 믿음을 자라고 또 믿음이 계속해서 커질 수 있는 그 축복이 이 복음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직 의인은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을 통하여서 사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에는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우리가 중생하고 거듭나고 또한 우리가 새 생명을 얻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살아있는 이 그리스도의 복음, 이 복음을 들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복음이 우리를 유효하게 효과적으로 부르심, 부르심이 되도록 하시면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동시에 우리 안에 믿음이 시작되도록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모든 축복을 하나님의 말씀 복음 안에서 받기 때문에 항상 복음의 축복을 누리고 또 복음의 축복을, 이 복음의 내용을, 그리스도의 복음을 다른 사람들에게 증거하는 그 응답을 누려야 되겠습니다. 또한 이 하나님의 말씀, 그리스도의 복음은, 말씀은 승리의 응답을 주시는 말씀, 복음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항상 붙잡아야 되겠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칠 절에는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영적 무장을 하면서 공격용 무기인 이 검, 칼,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가지고 모든 것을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 그 축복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일 절에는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서 그를 이겼으니, 사단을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보혈을 붙잡을 때 분명히 승리하게 됩니다. 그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예수님께서 이미 사단의 권세를 다 이기시고 승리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그리스도를 말하는, 증거하는 그 말씀, 복음으로 또한 사단을 이기는 그 축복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복음을 붙잡고 나가는 응답을 누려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항상 기억할 것이, 말씀하신 분이 누구냐? 그 예수님이 바로 그리스도이시고 성자 하나님이라는 것을 항상 잊지 말고 우리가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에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유일하신 아들 되신 그 성자 하나님이신 그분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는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기름 부음 받은 자, 구약에 예언했던 선지자 제사장 왕의 일을 완성하실 분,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에 대해서 알려주시고 그 길을 열어주시며 또한 우리의 모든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죄 문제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중보기도하시며 또 우리를 보호하시고 사탄의 모든 권세를 이기신 선지자 제사장 왕으로서 오실 그 그리스도인 것을 믿고 지금도 역사하시고 살아계신 성자 하나님이라는 것을 항상 믿고 고백하는 이 신앙이 우리의 고백이 되고, 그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우리에게 치유의 역사와 믿음의 역사와 승리의 역사를 주신다는 것을 항상 붙잡아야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말씀을 받는 우리의 올바른 자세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왕의 신하와 같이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받아야 되겠습니다.
오늘 읽었던 말씀에 보니까요, 요한복음 사십사 장 오십 절 오십삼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이 왕의 신하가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그냥 갔습니다. 오십삼 절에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아들이 살아난 때가 그때인 줄 알고 자기뿐만 아니라 온 지방이 진짜 이제 예수님을 다 믿게 되는 응답을 받게 됐습니다. 진짜 우리는 말씀을 믿는 믿음의 자세를, 이것을 통해서 말씀을 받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이 절에 그들과 같이 우리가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믿음으로 받고 아멘으로 화답할 때 우리에게 유익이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많은 말씀을 들어도 많은 말씀을 읽어도 유익하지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항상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중요한 자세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십삼 절에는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이 서든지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다는 그것을 진짜 인정을 먼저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때 이 말씀이 이렇게 믿는 자에게 정말 그 가운데서 어떻게 해요? 역사하고 또한 능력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자세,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것을 믿고 받는 그 축복을 항상 가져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받을 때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받고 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받은 말씀을 묵상하면 그것을 통하여서 나의 말씀으로, 나의 복음으로 마음에 담는 응답을 계속해서 또한 누려야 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서 일 장 팔 절에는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요 네가 형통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암송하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주야 아침과 밤으로 그것을 계속해서 깊이 생각하고 적용하는 것입니다. 그 안에서 우리가 행할 것 미션들을 발견한다면 그것을 지켜 행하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주신 평탄, 하나님이 주신 형통을 우리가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삼 장 일 절에는 그러므로 함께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이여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특히 이 말씀을 받을 때 우리가 무엇을 중심으로 받아야 했냐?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깊이 생각하고 묵상하고 적용하는 그 응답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육 장 육 절에 쉐마라는 말씀을 주시면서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말씀이 어디에 담겨져야 되냐면 마음에 각인, 새겨지는, 담겨지는 그 응답을 우리가 항상 누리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십칠 장 십일 절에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믿음으로 우리의 말씀을 받고 간절한 그 말씀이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받고 나서 이 말씀을 묵상하고 이 말씀이 진짜 하나님이 주신 말씀, 맞는 말씀인지 성경을 통해서 깊이 확인하고 상고하고 그 응답 속에서 진짜 변하지 않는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굳건히 설 수 있는 응답을 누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고 말씀을 묵상하고 우리의 마음에 담고 나서는 말씀을 누리는 그 축복이 넘쳐나면서 이 말씀을 나누는 증인의 삶을 사는 응답을 또한 누려야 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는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도, 그리스도의 복음은 멸망하는 사람, 또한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미련하고 이상하게 들립니다. 그러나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축복을 우리가 날마다 누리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도, 그리스도의 복음, 이 말씀을 깊이 누리면 누릴수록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누려지고 넘쳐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진짜 성령이 임한, 그래서 권능을 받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 모든 사람들은 땅끝까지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설 수밖에 없는 응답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현장 속에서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복음을 말할 사람으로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구 절에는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라고 바울이 기도를 부탁했습니다. 우리에게 항상 우리에게 주신 그 그리스도의 말씀, 복음을 통하여서 우리가 다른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의 비밀을 우리 현장 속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담대히, 분명하게, 사실적으로 확실하게 우리의 소망과 복음을 말할 수 있도록, 증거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겠습니다. 결론을 통하여서 우리가 말씀을 붙잡으면요, 시편 십구 편 칠 절 팔 절을 통하여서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율법과 증거와 교훈과 계명은 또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는 것들인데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붙잡을 수 있는데 말씀 통해서 우리가 영원히 살아나게 됩니다. 말씀을 진짜 붙잡으면 진짜 지혜가 없는 사람이라도 하나님이 주신 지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지혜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 진짜 참된 마음의 기쁨과 평안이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을 때 우리 영안이 열리게 되고 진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붙잡게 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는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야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우리는 이 그리스도의 말씀을 붙잡은 구원받은 영생을 소유한 자입니다. 그래서 이 구원과 영생은 절대 뺏기지 않는, 멸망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손, 아버지 하나님의 손에 있기 때문에 빼앗을 자가 분명히 없다라고 계속 반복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구원의 축복을 받은 자로서 이 그리스도의 말씀을 항상 누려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매일 하나님의 말씀, 그리스도의 복음을 내 마음에 담는 은혜의 시간, 평안의 시간, 집중의 시간을 가지고 구원의 확신 속에서 이것이 다시 확인되는, 누려지는 증거가 되는 응답을 누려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그리스도의 말씀의 능력을 통하여서 우리가 참된 치유와 참된 믿음과 또 그것을 통해서 승리할 수밖에 없는 응답을 누리게 되는 것을 붙잡게 되었습니다. 진짜 말씀을 받을 때 믿음으로 받고 말씀을 묵상해서 마음에 담고 말씀을 누리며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살 수 있는 응답의 모든 문이 열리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